첫 번째 경기 알사드 대 알와슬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알사드는 원정에서 펼쳐진 1차전에서 원하는 결과를 얻고 돌아왔다. 전반 시작과 동시에 상대에게 선제골을 허용하며 끌려다닌 경기였는데 후반 교체로 들어온 카타르 국대 미드필더인 아랴지디가 동점골을 터뜨렸다. 홈에서 2차전을 펼치기에 원정에서 패하지 않는 게 중요했는데 절반의 성공을 거두고 돌아와 이제 홈에서 승리를 노린다. 알와슬은 전반 시작과 동시에 살레의 골이 나오며 앞서갔다. 그러나 후반 동점골을 허용하며 무승부에 그치고 원정에 나서야 한다. 리드를 지키기 위해 너무 빠르게 수비적으로 전환한 것이 아쉬웠다. 그래도 리마와 살레, 산투스가 스리톱으로 역습 상황에서 위협적인 상황을 자주 만들었고 포블레테의 중원 움직임도 나쁘지 않았다. 알사드의 승리를 본다. 이번 대회 내내 홈에서 강점을 보였는데 원정에서 원하는 결과를 얻고 돌아왔기에 분위기 또한 좋다. 카타르 리그 최고의 선수인 아피프가 측면과 최전방을 오가며 원정팀 수비에 부담을 줄 수 있고 클라우디뉴가 기회를 만들어줄 알사드가 승리할 것이다. 두 번째 경기 알나스르 대 에스테갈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알나스르는 호날두가 다시 한번 이란 원정에 결장했지만 무승부를 기록하고 홈으로 돌아왔다. 홈에서 승리하기만 해도 8강으로 갈 수 있고 이 경기에는 풀 전력으로 나설 수 있다. 비록 지난 주말 사우디 리그 경기에서 후반 초반 퇴장이 나오며 승리하진 못했지만 호날두의 골이 나왔기에 이 경기를 기대할 만하다. 아라산과 브로조비치가 중원의 라인을 올리며 공격적으로 경기에 나설 것이다. 에스테그랄은 홈의 이점을 살리지 못하며 1차전 무승부에 그쳤다. 최전방 공격수로 나선 아자디를 중심으로 쿠시키와 교체로 들어온 조엘 코조 등이 공격적으로 골을 노렸는데 득점이 나오지 않았다. 때문에 불리한 상황에서 나서는 원정 일정이고 일단은 실점을 피하는데 집중할 것이다. 알 나스르의 승리를 본다. 원정팀은 실바와 체시미, 하르다니 등 좋은 피지컬로 상대 공격수의 침투를 저지할 강력한 중앙 수비가 있다. 또 레자반드의 수비 가담도 원활하다. 그러나 마네와 가브리엘이 경기 내내 스피드를 앞세워 상대 측면을 두들길 것이고 호날두와 듀란이 침투로 해결할 알 나스르를 넘긴 어려워 보인다. 세 번째 경기 라치오 대 우디네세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라치오는 밀란 원정에서 승리하며 선두권을 추격했다. 원정에서 고전이 예상됐지만 자카그니와 페드로 등 이성 공격수들이 기회를 골로 잘 연결했다. 인테르와 나폴리가 주도한 세리에 선두 경쟁에서 다소 뒤처져 있긴 하지만 무패를 이어가는 최근이기에 선두권 추격을 노리고 있다. 주중에는 체코 원정을 다녀왔지만 인저리 타임에 나온 골로 승리하며 기세를 이어가기도 했다. 우디네세는 3연승에 성공하며 강등권과 완벽하게 차이를 벌렸고 이제 유럽 대항전에 갈 수 있는 순위권 진입을 노린다. 나폴리 원정에서 무승부를 기록하긴 했지만 베네치아전부터 시작하면 5경기에서 4승 1무의 엄청난 상승세다. 루카와 투방이 나선 공격진의 마무리가 좋았고 수비진은 최근 3경기 연속 상대에게 실점하지 않았다. 라치오의 승리를 본다. 주중에 체코 원정에서 혈투를 펼쳤지만 기분 좋은 원정 승리를 따냈기에 선수들의 육체적, 정신적 피로도가 크지 않을 것이다.
또 유로파 16강 2차전까지 3일의 휴식일이 있기에 로테이션을 돌릴 이유가 없다. 이삭센과 자카그니, 페드로가 경기 내내 상대 수비를 몰아칠 라치오가 리그 연승에 성공할 것이다. 네 번째 경기 웨스트햄 대 뉴캐슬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웨스트햄은 레스터를 잡은 이후 충분히 휴식하고 나서는 경기다. FA컵에서 빠르게 탈락했기에 지난주 일정이 없었다. 부상자가 많은 상황인데다 루카스 파케타가 개인 이슈로 인해 축구계 퇴출 얘기까지 나오는 등 다소 어수선한 이번 시즌이긴 하지만 홈에서 연승을 노린다. 잉글랜드 국대 공격수인 보인을 필두로 가나의 에이스 쿠두스가 홈에서 뉴캐슬 수비를 정조준할 것이다. 뉴캐슬은 최근 리그 4경기에서 3패를 당했다. 노팅엄 상대로 승리가 있긴 하지만 리버풀 원정 완패를 비롯해 원정에서는 승점 추가에 고전 중이다. 또 결승에 진출한 리그컵과 달리 FA컵에서는 홈에서 브라이튼에 패하며 탈락했다. 알렉산더 이삭의 폭발적인 득점이 있긴 하지만 수비 라인의 실점이 늘어났다. 접전을 본다. 전력상으로는 이삭과 고든, 제이콥 머피 등이 스리톱으로 공격을 주도할 뉴캐슬이 다소 나은 게 사실이다. 웨스트햄의 파케타 이슈로 인해 어수선한 것도 감안해야 한다. 그래도 홈의 이점을 누릴 수 있고 워드프라우스와 수책이 상대의 중원 침투를 잘 저지할 웨스트햄이 쉽게 리드를 내주지 않을 것이다. 다섯 번째 경기 에스파뇰 대 지로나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에스파뇰은 알라베스 원정에서 터진 갈레로의 골로 승리하고 강등권과 확실하게 격차를 벌렸다. 최근 수시즌 동안 강등과 승격을 반복하는 등 불안한 라리가에서의 모습이었는데 이번 시즌은 중반이 지나간 상황에서 잔류권에 위치해 있다. 푸아도 외에 확실한 해결사가 없는 팀이지만 최근 페르난데스와 갈레로가 공격적으로 잘해주고 있고 크랄의 공격 가담도 살아났다. 지로나는 라스팔마스전 승리 이후 나선 4경기에서 승점 1점 추가에 그쳤다. 레알과 빌바오 등 4위권 이내의 팀들 상대로는 힘을 쓰지 못하고 완패했고 셀타 상대로도 고전 끝에 겨우 승점 1점을 추가했다. 때문에 이번 원정 경기에서 그간의 부진을 씻어내는 결과를 내야 한다. 셀타전에서 골맛을 본 우크라이나 공격수 치간코프를 중심으로 스투아니와 브리안 힐이 역습으로 기회를 볼 것이다. 접전을 본다. 최근 흐름으로는 레알전 승리를 비롯해 4경기에서 승점 7점을 따낸 홈팀이 월등하다. 그러나 지로나가 쉽게 리드를 허용하지 않을 것이다. 징계를 마치고 돌아와 다시 팀의 중원을 지켜내는 에레라가 로메우와 함께 상대의 중원 공세를 저지할 것이고 로페즈가 푸아도의 측면 침투를 저지할 지로나가 승점 1점을 챙길 것이다. 스포츠 당첨에 제일 중요한 건 조합입니다. 각 팀 분석을 잘한다고 하여도 조합을 못할 경우 큰 배당을 가져가지 못하는 거 다들 아실 겁니다. 그리고 유튜브에 조합을 올려드릴 수 있지만 좀 더 자세한 정보들과 배당 흐름 및 각종 이슈 등 경기 전까지 어떻게 될지 모르니 조합을 빠르게 유튜브에 올려드릴 수 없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조합 신청은 아래 고정 댓글 링크로 조합 신청 말 걸어주세요. 금전 요구 및 멤버십 가입 조건 일체 없습니다. 좋은 건 서로 나눠갑시다.